제삼 분양 사업본부 일 팀의 이하루 대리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삼 본부 화이팅! 일도 화이팅! 한신 화이팅!
뭐라 해야 되나? 프로페셔널하다. 멋있죠?
그럼요. 다음 일 등은 한성덕?
네.
안 되지.
네?
내가 할 거지.
보안팀 이름 원래 일 년 넘게 좀 했어. 은행에서 족족 전화도 오고.
어, 근데 진짜 못생기게 나와요. 아, 그래요? 아니요.
아기를 이제 제가 혼자 지금 키우고 있어가지고.
우리 애기 저한테 없잖아.
아침이네요. 오, 아침.
날씨 너무 좋네요.
모닝.
지하철 타러 가볼게요. 안녕. 날이 진짜 좋네요.
출근하고 있는데 일요일이라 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네요.
유효기간이 지난 승차권입니다.
무한하게.
제 아낀 토찌 지갑이에요. 토찌 지갑. 귀엽죠?
좋은 노래 어제 하나 알아가지고 계속 계속 주구장창 들으면서 출근할게요.
<laughs> 저는 싫어요.
<laughs> 이따 봐요. 안녕.
출근하고 있어요.
이제 도착했습니다. 시간 사십오 분. 안녕하세요, 앤님. 출근했습니다. 실장님이 사주신 슬리퍼.
저도 사주셨어요.
아, 족발 좀 내려주세요. 저는 목표를 시각화해라.
뭐 실장님께서 퇴근할 때 이제 교육해 주셨던 거 이렇게 내용들 다 정리하고, 팀장님 아침 조회, 뭐 본부장님이 석회 내용 이런 거 저 다 적어놓는 편이거든요. 나중에 제가 교육할 때라든지 다른 사람한테 제가 좀 전달을 잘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 날씨 너무 좋다, 그쵸?
다들.
저희 귀요미 마스코트. 그리고 저 뒤에는 이 최준석 주임이라고 막둥이가 있는데 지가 잘생겼다고 해요. 평가 좀 해주세요. 촬영용 웃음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본부 직원분들도 계시네요. 저희는 이렇게 지금 이제 점심시간에 다 같이 모여서 재미난 소소한 일상들 공유하면서 대화하고, 그리고 밥 먹을 때 밥만 먹고.
본부장님이 오시고 계십니다.
카메라가 몇 개야? 연예인. 오늘 본부장님도 사주신다는. 와, 하늘 미쳤다 근데. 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저희가
좀 많이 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저는 삼 본부의 엄마이자 <laughs> 철없는 이모 같은 유선미 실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김나영 대리입니다.
저희 달콤살벌한 이하로 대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삼 본부의 남주역 한성덕 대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실장님 이제 네, 엄마.
실장님 엄마요.
엄마고요.
공간 디자이너 근무를 하고 아이들 이제 미술 수업을 했었어요. 아기를 이제 제가 혼자 지금 키우고 있어가지고 저한테는 어찌 보면 도전이었어요.
보안팀으로 일했었습니다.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운동을 좀 오래 했습니다.
전 신은 선수.
씨름, 씨름 아니에요. 스모예요. 뭐 아마추어긴 했었는데 선수로도 삼 년 넘게 한 것 같아요. 사 년? 아, 엄청 추천드려요. 되게 오해라는 게 처음부터 잽을 배우고 뭐 스텝을 배우고 이럴 거라 생각하지만 그냥 줄넘기만 계속 합니다.
나영 대리는 분위기 메이커예요. 엄청 재간둥이고 직원들의 캐릭터를 좀 만들어줘서 그 직원들에게 존재감을 좀 부여해주는 부분을 되게 잘 해주고 있어요. 섬세하게 좀 정착할 수 있게.
아르님 뭐
모델이요.
칼잡이.
쇼핑몰, 쇼핑몰.
이제 회사 직장 생활 계속 이제 의류 관련 쪽 하다가 기반 좀 다진 다음에 쇼핑몰 이제 운영했었고 이 년 가까이 일 년? 네. 사입을 해가지고 직접 입고 촬영을 해서 보정을 해가지고 이제 업로드해서 팔고 택배를 보내고.
아러 대리는 엄청 섬세하고 자상해요. 큰딸처럼 어, 위에 자기 위에 사람들도 잘 챙기고 아래 사람들도 잘 챙기고 그러면서 일도 좀 똑부러지게 하고 다재다능한 친구예요. 굉장히 J예요. 그 목표나 계획이 뚜렷해, 뚜렷하면은 본인이 딱 생각 정리가 되면 알아서 하는 스타일이어서 계속 목표 설정하는 것만 좀 도와주면은 나머지 영업은 솔직히 잘하는 친구여서 별로 손댈 게 없어요.
자, 성덕대 시골 청년이어서 그래요. 청주 청년.
네, 농사.
저는 이제 전기, 전기 안전관리자라고 해서 이제 유지보수하는 일입니다. 고압이나 특고압을 만졌는데 변압기라든지 배전반이라든지 이상이 없는지 있는지 체크하는 그런. 그래서 저희 본부는 다 지금 콘센트 정리해두고 전선 다
이거 맞아요. 전선을 다 정리해요. 전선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어요.
깔끔하게. 아주 깔끔해요.
아, 너무 지저분해서 살짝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이 돈적인 거, 급여적인 부분이 좀 너무나 아쉽다 보니까 대기업 쪽을 면접 지원하고 감사하게도 이제 합격을 주셨는데 그 기간 동안 알바를 좀 구할 겸 해서 여기 들어왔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이 일이 나에 맞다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최종 합격 포기하고 그냥 여기 일을 계속 선택했어요.
저, 저 정리.
성덕 대리도 약간 분위기 메이커인데 일적으로 굉장히 분위기를 끌고 가는 친구예요. 업무에 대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본인 일도 좀 책임감을 가지고 끈기 있게 하는 친구예요.
저는 그냥 딱 단기 알바 오백만 원.
전 솔직히 고스독이죠. 이십 대에 월천.
일 등? 일 등 하는 그룹에 들어가면 제가 더 많이, 많은 걸 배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고, 여기에선 또 다양한 사람들을 조금 만나고 약간 좀 연령층적으로 다양하고 하다 보니까 좀 잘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고 더 힘들고 더 열심히 하는 사람이 더 많잖아요. 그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좀 더 동기부여 같은 것도 잘 되고 탄탄한 울타리 느낌? 맨 위에 그 제목이 어, 삼 본부 몇 팀에 입사하고 싶습니다. 이게 딱 제목으로 해가지고 딱 넣었어요. 이제 입사하기 전에 한 한 달 정도 이제 한신그룹이라든지 본부별, 그다음에 각 팀 이렇게 내가 어느 팀에 들어가고 싶다는 거 한 한 달 정도 조금 고민했던 것 같아요. 삼 본부는 어, 서로 이렇게 끈끈함?
끈끈함?
아, 자기 중심적인 약간 본인만 생각하는 영업인들이 많은 줄 알았는데 여기 오니까 완전 너무나 달랐어요. 삼 본부 직원분들, 특히나 실장님들 비롯해서 팀장님이나 뭐 아로대리나 나영대리가 엄청 재미있어요. 그냥 입사 지원했던 삼 본부였습니다.
박주영 본부장님 짱, 이주영 준장님 짱, 실장님도?
저도 일단 입사를 하고 보니까 삼 본부였던 건데. <laughs> 본부장님 짱?
박주영 본부장님이 팀장님이실 때 제가 들어왔기 때문에 거기 일하는 사람들이 제일 돈을 많이 벌었어요. 제대로 배워서 돈을 좀 많이 <laughs> 벌고 싶-
어우, 비행기가 실장님 얘기
제가 말하지 말라.
저, 제가 얘기할 때마다
전 잘 기억이 안 나요.
빨리 나왔잖아요. 한 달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전 삼 주, 삼 주 만에 나왔습니다.
한 달.
어, 저는 육 개월 걸렸어요. 엄청 고민했죠. 청년저축이 그게 만기가 딱 육 개월인가 칠 개월 남았던 때였어요. 아버지가 근데 먼저 그냥 그거 적금 포기해라. 적금 포기한다 하더라도 그만큼 나중에는 더 벌 거 더 많지 않냐. 너가 하고 싶은 거 일을 해라 해가지고 그때부터 마음을 다 잡고 왔더니 이제 계약도 그때 나왔어요. 큰 힘이 돼준 거는 직원들도 있지만 아빠랑 엄마가.
들어왔을 때 솔직히 제가 일 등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laughs> 전 솔직히 옆, 그, 교육 들을 때까지만 해도 제가 엄청 잘할 줄 알았어요.
전화 영업하는 거를 너무 얕잡아 봤어요. 아, 그냥 하면 되겠지 가볍게 생각했는데 어, 너무 생각보다 어려워가지고 좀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몸으로 쓰는 것들만 했다가 말하는 걸 하, 하다 보니까 너무나도 어려웠어요. 저는 말을 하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laughs> 기계처럼 말한다 그래가지고 <laughs> 실장님이 신입교육 가시면 저 얘기를 꼭 하시더라고요.
일단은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장기적으로 좀 계약이 좀 잘 안, 안 나왔던 데가 있어가지고 내적인 단단함이 지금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게 기반이 좀 탄탄하게 잘 쌓아져서 어떤 그런 게 와도 지금 같은 경우 타격이 좀 적더라고요. 결과가 나오지 않고 막 그런다고 하더라도 잘 된 사람을 내가 봤기 때문에 약간 그런 거에 있어서 뭐 두려움이라든지 막 무서움 그런 건 없고 오히려 어, 나도 잘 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좀 갖고 있거든요. 긍정적으로 일하고 있어요.
아, 성덕 때도 원래 기복이 진짜 심했어요. 아, 제가 보기에도 좀 너무 별론 거예요. <laughs> 솔직히 그때 성덕 대리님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laughs> 진짜 습득력이 좀 빠르고 이러다 보니까 그 기복이 없어지더라고요. 그 부분이 좀 진짜 신기했던 것 같아요. 좀 배울 점이고.
에너지가 좋아요. 소리가 진짜 쩌렁쩌렁하고 장난기도 많고
아, 성덕 대리는 저 놀릴 때 가장 좋아하죠. 저 놀리는 걸 가장 행복해하고요. 저 놀릴 때 가장 즐거워합니다.
근데 다 맞아요. 나영대리 놀리는 맛에 솔직히 회사 오는 것도 있고요. <laughs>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인스타 이런 컨텐츠 잘 활용해가지고 어, 나랑 좀 잘 맞는 색깔 본부 팀에 지원을 하시면은 장기적으로 조금 열심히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고 나서 이제 삼 본부 일 팀에 지원하고 싶다. 클릭.
어, 저희는 이십 대 초반부터 삼십 대 후반까지 있습니다.
어, 근데 진짜 골고루 있어요.
정말
그러니까
응.
다양하고 다
막내 스물하나.
계약 한 건당 백만 원씩 더 지급해 주셔가지고 제가 그래서 월 천 찍었어요.
아, 맞네.
이 주 연속 계약.
와우.
맞아 맞아 맞아. 나랑.
아니, 아니 이런 거 <laughs> 영상 나가잖아요.
이런 거 재밌어 한다니까.
되게
입사하고 한 한 달 정도 사이에 한 계약 다섯 건을 조금 연속으로 좀 썼던 것 같아요. 그냥 시킨 대로 하고 하니까 결과가 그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그걸 빨리 그냥 흡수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이달의 우수사원. 처음엔 근데 그게 뭔지도 몰랐어요. 그게 뭐지? 뭐 잘해서 주는 거긴 하겠지만 그게 뭔지 잘 몰랐거든요. 연말에 시상식 때 이제 한신 우수 직원상 받았습니다.
오,
와우.
에이스 에이스.
더 책임감 갖고 일하는 계기가 좀 됐던 것 같아요. 행복하게 다 같이 분양하는 한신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솔직히 근데 첫 입사할 때 제일 잘했던 사람이 아로대리였어요. 저는 아예 말도 못하고 겨우 신생아 수준이었는데
아로대리 업무의 강점은 흔들림이 없는 것 같아요. 일할 땐 일. 이게 좀 확고한 편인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커다란 장점이지 않을까.
제일 여기서 많이 들었던 얘기가 잘하는 사람을 따라하고 잘하는 사람을 붙어 다녀라. 그래가지고 계속 거의 거머리처럼 물어보고 그랬어요.
저보다 더 지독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laughs> 되도록이면 붙지 마세요. 한번 붙으면 떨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스펀지처럼 흡수하고, 그래서 지금은 아로대리가 아 이거 또 써먹을 거잖아 하면서 안 알려주려고 하는데 그래도 알려줘요.
어, 저는 이제 회사에서 그렇게 배웠어요. 공유해주고 제가 또 똑같이 받은 걸 또 남한테 알려주는 그런 기쁨이 또 있더라고요.
사람인지라 좀 무너질 때도 있을 거고 좀 이런데 아로대리는 그런 모습도 전혀 안 보이고 사실 아로대리의 마음을 제일 모르겠어요. 신우야 저한테 말씀하세요.
최고의 성과는 이제 한 달 안에 세네 건의 계약도 썼고 외형가 매출만 해도 십억 이상이 넘어갔었어요. 잘했다. <laughs> 제일 또 큰 성과는 이사. 내 자취방. <laughs> 내 자취방.
근데 확실히 좀 월급 받고 일했을 때는 하는 거에 비해 너무 적다? 하는 만큼의 그만큼의 돈이 통장에 꽂히니까 그게 가장 커다란 장점이 아닐까.
일단 계약을 쓰면 그래도 저처럼 달에 천오백? 너무 힘들어요. 월급 이렇게 이백만 원씩 꼴랑 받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경제적 자유가 좀 많죠. 제가 먹고 싶은 거는 가격 안 보고.
개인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은 이십 대들도 굉장히 내 창업을 많이 하잖아요. 그럼 대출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저희는 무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개인 사업이에요. 내가 욕심내서 하면은 정말 월 이천, 삼천 그냥 벌어가고 못해도 최소 저희는 정말 오백만 원 이상은 벌어가는 직업이에요. 재밌어요. 하면 할수록.
일단은 안 좋은 점은, 아, 장점?
장점만, 장점만. 집중!
욕심내지 마.
장점? 아, 장점. 장점은 금융치료만큼 좋은 게 없어요, 솔직히. 그거 보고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사실 저희가 돈 벌려고 온 건데 회사에서도 또 시상금이라고 해서 되게 많이 걸어주세요. 그래서 더 내가 벌어가는 금액도 크고 딸려오는 부수입이 좀 크죠, 회사에서. 아, 저 이번에 좀 찼죠. <laughs>
나영 대리는 외식고기. 외식고기.
진짜 보기에는 약간 좀 장난만 칠 것 같은데 모든 사람들의 비밀을 다 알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남의 고민도 잘 들어주고 잘 챙겨주고 어, 케어해주는 스타일이에요. 약간 기분 안 좋아 보인다고 하면은 무슨 일 있냐고 해서 바람 쐬러 가자 이런 스타일이고, 나이가 좀 어린데도 불구하고 어떨 땐 진짜 완전 어른스럽거든요. 그 정도로 장난도 근데 많이 쳐요. 배로. <laughs>
아니, 저 장점은 약간 기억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되게 사소한 것도 기억을 되게 잘하는 편이어서 이 사람이 뭘 좋아하고 뭐에 기뻐하고 뭘 할 때 행복한지 약간 이런 파악을 좀 잘하는 스타일. 그리고 어디에 뭐에 슬픈지.
아, 단점은 그거예요. 열심히 막 했는데 원하는 결과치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멘탈을 계속 잘 케어를 스스로 해야 되는 거. 그것만 잘하면 사실 문제 없는 일이거든요.
보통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처럼 이제 남들 이제 쉴 때 저희 일하는 거? 약간 그런 게 약간 좀 아쉽긴 한데, 근데 어쨌든 간에 나중에 저희 더 놀러 다니고 막 더 재밌게 놀고 <laughs> 남들 일할 때 저희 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행복한 삼 본부.
그거 버티고 지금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아요.
없어요. 없어요.
너무 얌생이셔서.
너무 재밌는데? <laughs> 직장 생활할 때는 저 쓸 거 쓰고 남는 게 없다 보니까 부모님한테 용돈 못 드렸는데 지금은 이제 용돈 드리고 있어요.
아니, 저는 약간 남들한테 해주는 걸 좀 좋아하기 때문에 벌었을 때 보답할 수 있다라는 거에 좀 많은 성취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뿌듯함과. 그래서 저 계약 쓰고 나서 주영 팀장님 그 루이비통 키링도 하나 사드리고 실장님 갖고 싶은 것도 꾸준히 좀 사드리는 편이고 감사하니까. 원래 월급을 받았을 때는 아 이걸 어떻게 아껴 쓰지 이랬는데 지금은 그냥 쓰고 어차피 벌면 돼. 약간 이런 마인드는 좀 생긴 것 같아요.
겨울에 막 붕어빵 사 먹고 막 이렇게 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길거리 음식 먹고 막 이런 게 조금 더 어, 먹으면서 좀 행복하더라고요. 그 막 직원들 뭐 사주고 막 먹고 싶다고 하는 거 조금 나눠주고 약간 그런 거 나누는 행복 같은 거, 그런 걸 좀 요즘 느끼고 있어요. 아, 약간 심적인 거로 조금 말하자면은 웬만한 거에 약간 타격을 좀 덜 입는, 약간 좀 흔들림 없이 조금 더 단단해지는 계기가 좀 됐다 해야 되나?
엄마가 엄청 놀러 다니는 거. 그럴 때 좀 뿌듯해요. 굉장히 효녀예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니 성적.
<laughs>
아니 내가 발음이 좀.
아, 우리 실장님.
유선미 실장님의 정신혼미 프로젝트. 고객의 정신을 쏙 빼서 예정을 잡아야 되는데 실장님한테 정신이 쏙 빠져가지고 울떨결에 잡게 되는 그 예정들, 거기서 계약이 나오는 겁니다. 거기서 월천 되는 거예요. 오늘 경험해봤는데요. 굉장히 지치고 빨리 가서 눕고 싶어요. 또 야근하고 그럴 때는 저랑 숙소 같이 쓰시고, 약간 솔직히 근무의 연장선이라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솔직히.
오, 귀여운데요.
이쁘죠?
아, 맞아요. 우리 나영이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말하는 연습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저 쉬고 싶은데? <laughs> <laughs> 약간 뭔가 쉬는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재밌어요. 실장님이 되게 잘 챙겨주시고
실장님 같은 경우에는 멋져요. 업무적일 때는 이제 칼같이, 뒤에 가서는 이제 케어 잘 해주시고 더 이제 의지를 좀 더 하는 것 같아요.
일에 대한 그 열정에 대한 기복이 좀 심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많이 이제 끌어주시는 편이시죠. 완전 도움돼요. 저를 포기해주지 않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끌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무조건 해볼게요라는 마인드로 좀 따라서 성장하겠습니다.
어, 뒤에서 어, 응원도 해주시고 제 매력이라든지 장점 끌어올려 주셔가지고
목 쉬어가면서까지 저조하면은 또 피드백 해주시고 또 목 안 나으시고 하는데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보답할게요, 결과로.
너무 좀 감사하다라는 말씀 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옆에 직원이 뭔가 치고 나가고 하면 자극을 받아서 약간 좀 내 거를 뺏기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좀 선의의 경쟁 아닌 경쟁을 해야 되는데 관계가 너무 친해지다 보면은 영업할 때 긴장감이 없어지더라고요. 편해져서 이 사람이 안 됐을 때 이걸 정말 내일처럼 막 끌어주는 그런 게 생기거든요. 힘이 돼줘야 되겠다 이렇게 좀 방향이 가서 업무할 때는 좀 오히려 더 매섭게 좀 긴장감을 주려고 그 업무 분위기를 요즘 일부러 만들고 있어요.
제 라이벌이요? 잘생겼어요, 제 라이벌. <laughs> 제 라이벌이에요.
저는 라이벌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아예.
왜 나한테는 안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
아유, 안 돼. 예.
눈을 안 마주치네요. 차석 준비하고 있는 성덕 대리가 경쟁 상대.
저는 이하로 대리죠. 기회를 누군가는 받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받은 기회를 좀 잘 해가지고 어, 내가 한번 실력을 발휘하고 싶은.
경쟁 상대를 무조건적으로 저는 다 만들어 놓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하로 대리보다는 내가 좀 더 빨리.
뺏고 싶은 능력? 습득력이 굉장히 좋아요. 습득력이.
음, 약간 조곤조곤 할 말 다 하는 스타일. 아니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못 해가지고. 저는 약간 약간 이렇게 돌려 빙빙 돌려서 말하는 습관이 좀 있는데 아로 대리 같은 경우는 진짜 팩트를 잘 꽂아요. 팩트를 꽂는다 하더라도 기분이 나쁘지 않게 말해요. 그래서 영업할 때 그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 들어요.
저보다 더 지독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거머리가 아니에요.
거머리보다 지독한 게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그냥 한성덕이에요, 한성덕.
그게 한성덕이에요.
네. <laughs> 거머리보다 지독한 사람이 한성덕이에요, 여러분. <laughs>
근데 저는 거북이다 보니까 차근차근 밟아가면서 기초 이제 다져가면서 더 튼튼하게 올라갈 겁니다. 거머리처럼 이제 붙어야죠. 근데 또 이제 붙으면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서 이제 대리님 이거 좀 알려주세요. <laughs> 부탁할게요.
거머리 대 거머리로 다가갈 거고. 성덕 대리, 어, 밥 사줄 테니까 혹시 이것 좀 알려줄 수 있어요? <laughs> 이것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어, 예전에 너처럼 내가 지금 뒤에서 탄탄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니까 금방 따라갈게.
좀 뭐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오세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거 맞죠? <laughs> Follow me.
따라오라고 어딜 따라와요? <laughs> 네, 예상했고요. 그러니까 자꾸 까보니까 자꾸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까? 사실 초심을 좀 유지하세요. 초심. 네, 일단 고마워요.
아라대리님 진짜 늘 옆에서 계속 알려주시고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뭐 피드백 해줄 거 있으면은 해주고, 진짜 어떻게 보면 경쟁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반대로 저도 성덕대리한테 굉장히 좀 많이 배웠어요. 계약이 좀 빨리 나온 케이스여가지고 약간 거기에서 좀 배울 수가 없고 좀 놓쳤던 부분들, 나도 조금 어려운 시기 왔을 때 어, 버티고 어, 견뎌야겠다 이런 거를 약간 좀 성덕대리 보면서 좀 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약간 저는 약간 T가 좀 성향이 강한데 약간 감성적이어서 엄청 세심하게 좀 잘 챙겨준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고맙고.
그냥 제가 문득 해이해졌을 때 옆에서 이 사람들이 열심히 하는 그 모습에 저도 아, 나도 같이 해야겠다. 내가 이 사람들 옆에서 안 해버리면은 방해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갑자기 그때 정신이 번쩍 들어요. 안 되겠다, 이대로는. 이런 게 선의 경쟁 아닐까요?
영업도 이제 재밌게 할 수 있는 거. 친구랑 이제 대화하다가 그냥 바로 이제 영업 들어가고.
외로울 수도 있는 그런 직업일 수도 있는데 오히려 저희는 친하기 때문에 더 앞으로 다 같이 함께라는 그런 게 좀 크죠. 혼자가 아니구나. 나 혼자가 아니구나. 약간 그런 느낌.
삼 본부 화이팅!
삼본부 화이팅!
삼본부 화이팅! <laughs>
<laughs>
삼 본부
화이팅!
여기 약간 철없는 이모 느낌? 그 알죠? 시집 안 간 그 이모. 그러니까 그 유튜브에 고은아 같은 느낌 있는 그 모르시죠? 다행이에요.
<laughs> 이쪽으로 지금 많이들 넘어오시려고 입주 의향서까지 지금 내비친 현장들이에요.
저만 예정 잡았거든요. 다 못 잡았. 잡았다네요.
잘 찍으시고 마무리 잘 해주시기 바랄게요.
아, 지장님.
마무리 안 할 거예요.
아, 너무
들어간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나대리가 일이 좀 안 된다고 해서 병원에 따라왔어요. 지금 뭐가 문제죠?
아무래도 실장님이 피드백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잠깐 끊어서 갈게요. 뭐가 문제죠? <laughs> 어, 그렇죠.
제 마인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제 마인드와 자신감의 문제인 것 같은데 자꾸 말투 가지고 뭐라 하니까 갑자기 거기에 꽂혀가지고 자세, 자세 좀 보여드려도 돼요?
네.
일단 한신에 오시면은 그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 잘 되는 사람의 노하우를 다 알려주고 공유해준다. 약간 혼자만 욕심 부리고 하는 게 없다? 그게 제일 베스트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다 같이 돈 버는 구조? 그게 제일 최고입니다. 대표님 짱, 본부장님 짱,
시업 슬퍼, 시업 슬퍼.
팀장님 짱, 실장님 또 섭섭하니까 짱, 아로대리 짱.
일단 앞전에서 이제 나영대가 좀 말씀해 주셔가지고 일단 제일 큰 건 이제 교육. 체계적으로 교육이 좀 잘 해주셔가지고 이제 내가 잘 몰라도 같이 배워갈 수 있는 즐거움이 있다. 두 번째, 이제 공유하는 거. 내가 잘하든 이제 이런 걸 시기 질투하기보다는 이제 그 사람한테 이제 내가 잘하고 있는 노하우를 공유하는 거. 농공행상이라든지 이런 자리에서. 돈 쓸 일이 별로 없다. 감사합니다.
아니 나 진짜 뭐... 네?
십 초가 벌써 지났어요. 빨리.
아, 여기 꼭 포장 넣, 포장 넣어주세요. 여기는 꼭.
얼굴에 폭탄이 들어있어요, 지금.
거의 터질 것
아니 잠깐 아니
어, 터져요,
같아요, 얼굴이.
아니
터져, 터져, 터져.
어, 여, 여기.
끝났습니다.
아, 웃음이 좀 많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한신 사랑해요. 아, 네, 한신그룹은 어 <laughs> 이렇게 어 나 진짜
일일구 불러줘요?
시간 끌지 마세요. <laughs> 빨리 하세요.
지금 피디님 모자 색깔이랑 얼굴 똑같은데.
한신그룹 짱. 좋아요, 구독.
안녕하세요. 삼 본부 유선미 실장님.
깜짝 놀래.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가만히 목 좀 뒤로 해보세요.
삼 본부
파이팅!